네, 2025년 1월 30일. 1월 30일 오늘 목요일인가요? 네, 저는 연휴 마지막 날입니다. 2023년 1월 30일, 1월 30일이니까 이 영상이 120번째입니다. 야, 120번째 영상. 네, 지금 돌다리를 건너고 있는데 돌다리 밑에 물소리가 아주 시원하게 그냥 나네요. 네, 지금 시각은 5시 한 10분? 예, 항상 3시 반에 일어나서 체조를 했는데 오늘은 조금 늦잠을 잡았습니다. 5시에 일어나서요. 똑같이 저희 집 뒤에 4시 반에 이제 건너편까지 불이 켜지니까 4시 반에 돌다리를 건너서 건너편 다른 장소로 건너와서 120번째 2025년 1월 30일 목요일, 예, 새벽 긍정 외침 영상 찍고 있습니다. 아, 네. 아, 이제 설 연휴도 저는 이제 마지막이고 내일 이제 출근합니다. 내일 출근하고요. 아, 오늘이 30일이니까 이 영상이 120번째. 야, 참 기특하네요. 100번째라고 엊그제 그렇게 좋아했는데 그새 또 20일이 지나서 또 120번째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네, 지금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일 건데 저기 저 아파트 우측 위에 저 노란색 비슷한 별이 화성인데, 아, 화성별이 저렇게 떠 있고요. 아, 네. 120번째 영상. 아, 네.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할까? 120번째 <laughs> 영상을 찍으면서 이제 저 말주변도 없고 그저 유명한 사람도 아니고 저는 평범한 사람인데, 예, 120번째까지 왔습니다. 예, 꾸준함을 위해서, 예, 술과 담배를 끊고 그리고 꾸준하게 영상을 찍고 미라클 모닝을 하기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됐고, 그 강박을 갖기 위해서, 강박관념을 갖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는 거고요. 그리고 올리는 거고요. 아, 책을 매일 읽고 있고요.
미라클 모닝 한지는 1년이 됐지만, 네, 영상 찍은 건 이제 120회. 저에게 달라진 변화? 없습니다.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러나 달라지는 변화, 크게 제가 기대하는 건 전혀 없고요. 예, 달라지는 게 없다고 하기보다 작은 마음속의 기쁨? 그런 게 있습니다. 그러니까 술, 담배를 끊었으니까 기특하게 생각하고요. 또 120번 영상을 찍으니까 내게도 이런 정말 전 세계 게으른 사람 10% 안에 들 정도로 저는 진짜 한심하게 생각했는데, 저도 이렇게 어느 날 진짜 우울증 비슷한 게 왔어요. 아, 이게 정말 나의 삶이 아닌데 라는 그런 우울한 생각이 왔었습니다. 그래서 아, 이러지 말자. 그래서 나도 죽기 전에 한번 열심히 살아보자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죠. 그래서 죽기 전에 제가 586 세대의 마지막 그 끝무렵을 가고 있고요. 그래서 제가 이 나이에 성공을 한다는 그런 생각은 전혀 하고 있질 않습니다. 그냥 죽기 전에 꼭 성실하게 내가 한번 보내자라는 차원에서 시작을 했습니다. 바라는 거 없습니다. 네, 꾸준하게 할 겁니다. 그리고 조금이나마 설레이는, 그리고 가슴 벅찬 그런 하루하루 남은 삶을 살기 위해서, 이렇게 살면 그런 기쁘고 활기차고 가슴 벅찬 삶을, 그리고 또한 이루어질 것 같지 않은 일들이 이루어진대요. 근데 그 이루어질 것 같지 않은 일들이 뭔지는 저도 모릅니다. 아마도 지금보다 더 큰 설레임과 더 큰 기쁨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, 가족들 간의 사랑. 뭔가, 예, 저도 많이 부드러워지고요. 그렇게 달라진 거를 느껴요. 예, 지금보다 더 큰 그런 설레임과 기쁨의 그 날을 맞이하고 하기만을, 그것만을 바랄 뿐입니다.
아, 네. 2월 달부터는 제 동영상의 썸네일이 디자인이 확 바뀝니다. 두 딸아이가 저한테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. 자, 오늘 하루 성실하게 보내겠고요. 독서 열심히 하고 그렇게 하루 마무리, 연휴 마무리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화이팅 합니다. 감사합니다.